아구야, 작업 시작하자, 작업.
내가 좀 방을 못 간다.
나한테 있어요.
이거 다 작은 거야? 조금 안 돼?
아구야, 여기.
뭐라고? 서구 형아 거 집게? 집게 형아한테 같이 쓰자고 해.
아, 왜 고기 냄새 나 또?
그래?
응.
고기 냄새가 나? 어제 고기 먹었잖아.
어.
또 먹고 싶어? 또 먹고 싶어?
그거까지 났는데 그냥 고기 냄새가 배었나 봐.
그래? 응?
어제 고기 냄새 안 나서 그렇지?
누나 잘 모르겠는데.
저기 아니야?
몰라.
아, 여기 막 모래 묻었어, 누나. 털어줘.
야. 괜찮아, 이거 나중에 손 씻으면 돼.
옷.
됐어?
지금 해야 돼. 요거는 쉽게 하는 방법이 있어.
성우도 손 털어.
이렇게 하면 잘 돼.
마른 모래에다가 하면은?
어. 어린이 때 선생님이 알려줬어.
그래?
응. 진짜 꿀팁이야. 막 탄력 때문에 떨어져. 그게 신기해.
서구 뭐해? 왜?
신기한 돌.
신기한 돌 찾았어?
어, 진짜 좀 신기하다. 뻥이야. 엄마, 나 요거 충전하는 방법 알아. 여기 태양 쪽에다가 여기 가게 하면은 충전돼, 진짜.
그래?
어. 나 일단 여기.
여기 더워?
어? 아니, 여기 또.